전재수는 초등학교 4학년짜리예요. 거기는 그 바로 앞에 쏴버린 거예요. 앞에 쏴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건 전쟁에서도 이런 일은 없어요.
그렇게 악인하게 해놔놓고 저거 안 했다고 오리발 내놔요. 어? 진짜 이 분해서 못 살라. 진짜 죽어야 있지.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있을 수가 없어요.
공수부대가 와가지고 막 들어와서 이제 사람 막 다 죽인다 그래. 그래서 그냥 나와 봤지. 나와 보니까 막 행인대로 두드려 패더라고. 무조건 때려버려. 지나간 사람 다 때려버려. 공수부대 앞을 지나간 사람.
대가리 막 뭐 시키면서 이제 막 뒤에서 두들면서, 응? 목뒤로 두들면서, 예, 그래가지고 이제 정렬이 되니까 한참 일어섰다 앉았다 하고 이제 대가리 막 하다 나서 하나는 뒤돌아와갖고 뒤지게 두들 맞더라고. 뒤돌아본다고. 나 그걸 쫙 목격했으니까.
눈동자 반드시 안에 해갖고 눈으로 눈 알을 지져보려고 담배불 딱 갖고 와요. 그러면 이 눈꺼풀이 워낙 빠르더만 손동작보다 딱 되면 그러면 눈꺼풀이 화상을 입는 거예요. 눈동자를 태우려고 했는데.
내가 움직이지는 못하더라도 어떻게 해서 광주를 언젠가는 진실은 밝혀질 거 아니냐 싶어요. 그래서 기록으로 남겼다. 그래, 그런 아무리 아무리 써도 안 믿고 공수부대나 이제 계엄당국에서 부정을 해보면 안 되잖아요. 옥상에 올라가서 그것을 보니까 사람이 툭 떨어진 거예요. 그 이제 사진도 찍고 그랬는데, 그러니까 그 뒤로 도심 빌딩 그 옆에가 숨어있던 사람들이 그 사람을 끄집어 가고 이제 한 거예요. 우리가 그걸 찍을 때 그 사수가 우리를 봤으면, 저격수가 봤으면 우리를 쐈을 거 아닙니까?
무조건 그냥 차에다 이유도 없이 쏘아버린 게 그냥 아무 딴 싸움 못 하죠. 차가 너무 도망도 못 가고 일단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해야 하는데 무조건 하고 쏘아버린 게 그냥 아무 정신이 없어요.
도청 마지막 생존자 17인 시체 안에 저희 삼촌이 들어있었어요. 항쟁을 마치 폭도로 취급하고 그리고 그들의 가해 그 사실을 계속 부인하고 있는 사실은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일이죠. 그리고 그 5월 항쟁 때 돌아가신 여러 그 영령들을 생각하면 그걸 가만히 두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들은 역사에 대한 책임을 갖고 역사에 대한 반성을 할 수 있도록 철저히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발포 명령 부인합니까?
예래.
광주 시민들한테 사과할 생각 없으세요? 사과할 생각 없으십니까? 광주 시민들에게 사과하실 생각 없으세요?